김치에 항상 들어가는 쪽파는 김치에 써고 나면 많이 남을 수가 있어요. 이럴 때 뽄제이 할매는 쪽파 나물을 만들어서 반찬으로 먹어요. 만들기도 굉장히 간단하답니다. 뽄제이 할매 따라 쪽파 나물 한번 해보세요. 쪽파는 삼 등분을 해서 데칠 건데요. 뿌리 부분, 중간 부분, 끝부분을 삼 등분해서 따로 접시에 담아둡니다. 쪽파를 소금물에 데칠 건데요. 쪽파 백 그램당 물 두 컵에 굵은 소금 반 큰술 넣어서 끓이다가 끓어오르면 뿌리 부분부터 넣습니다. 뿌리, 그런 다음에 중간 부분을 넣어주세요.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끝부분을 넣어서 십 초 정도만 더 두었다가 바로 찬물에 건져내면 됩니다. 쪽파 나물무침은 정말 양념이 간단해요. 왜냐하면 파마늘을 따로 넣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에요. 쪽파 백 그램 기준으로 국간장이나 액젓 한 작은술, 참기름 한 작은술, 고춧가루 한 작은술, 통깨 한 작은술이면 돼요. 볼에다 데친 쪽파를 담고 준비된 양념을 다 엮어서 조물조물 무쳐주기만 하면 돼요. 오늘 저녁 밥 반찬이 뚝딱 완성이 됐네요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.